어. 뭐 저도 마일리지가 없는 건 아니니까 뭐. 빰빰빰빰 빰빰 빰빰. 출발! 어, 진짜 인페르노 있네. 이런 젠장. 나이트메어 이가 있다니. 개빡치는데.
자, 도착했습니다. 인보정신성입니다.
또 대나무 섬이냐? 음. 햄둥이. 아, 샨티랑 얘는 캐릭터가 겹치는데? 어. 얘는 샨티랑 캐릭터가 겹쳐. 이제 주민 채울 수 있는 게 몇 명 안 남아가지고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돼서. 바스리 깼잖아요, 아까. 초회차. 빨리 좀 올 것이지. 내일 또 할 거예요. 내일 나이트메어 하고, 모레 인페르노 하고. 근데 뭐 그래야죠 뭐.
그러게 말입니다. 이건 땅거미일걸, 땅강아지일걸요? 여기 어딘데? 아, 귀찮아. 돌아가. 미안하다. 너도, 너도 우리, 우리 주민이 되기에는 좀 애매, 애매했다.
네, 똥, 동숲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. 네. 어서와요, 동물의 숲. 자꾸 버렸다고 하지 마. 어? 서로 합의하에 헤어진 거야. 원만하게. 네, 안녕하세요. 출발. 뚠뚠뚠. 아! 그럴걸요? 이번엔 악어인가? 거참 마음에 드는 친구가 없네. 안 나오네, 마음에 드는 친구가.
유후. 깨빡. 어우, 진짜 바위에서 너무 잘 나온다, 달걀이. 알베르트. 나거. <laughs> 이름이 나거야. 아, 그 말투가 나거야. 나거. 하지만 너도 미안하다. 너도 알베르트 씨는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. 아니요. 딱히 위시 주민은 없는데 그래도 약간 지금까지 없는 타입의, 지금 섬에 없는 타입의 약간 그런 내 마- 나의 심장을 저격하는 그런 친구를 만나고 싶네요. 네. My heart를 뒤흔드는, 내 심장을 저격하는 그런 친구와 만나고 싶습니다. 네, 설레임을 갖고 싶습니다.
그러고 보니까 제대로 된 여자 동물들이 없어 지금 섬에. 죄다 남자들이고 아니면은 음, 뭔가 매력과는 거리가 먼 친구들이 많아서. 이미 햄스터과는 한 명 있어가지고. 어, 좋아. 오늘은 여기 이것만, 이것까지만 돌자, 섬을. 봐서 여기서 안 나오면 좀 더 고심해서 내일 봐야겠어. 내일을 봐야겠어. 내일은 이, 나이트메어 난이도 해야죠. 그 다음에 뭐 시간 남으면 인페르노 난이도도 하고 뭐. 좀 파봐야지 이제 게임 한번 깼으니까.
지금 마류의 분하고 겐트니 그저라 그음 어디시겠습니까? 마류의 분의 소식은 그녀 아기스라 하주르 아르스서 그르시라 마음의 주리 주리는 모르시죠 네 흑인웨스라 헤딩그니 헤딩그니 빈준비다 오 금주공공웨요 그
꿀락.
이번엔 사과섬이네. 과일섬이네. 아, 젠장. 으, 곤살레스. 미안하다. 하마계열 주민이 이미 있기 때문에 너를 드릴 수가 없구나, 곤잘레스. 왠지 우직하고 듬직한 친구일 것 같지만 너도 날 좀 봐주길 바란다. 이해해주길 바란다. 이미 하마계열의 주민이 있는데 또 하마계열을 드릴 순 없으니까. 나를 용서해다오. 빠밤빰. 미안하다, 곤잘레스. 날 용서해.
안 되겠다. 자, 일단 오늘 일 회나 기본적인 건 했으니까 오늘은 좀 간단히 끝냅시다. 동숲은.